일 열심히 했더니 연금이 반토막 났습니다. 믿기시나요? 지금 대한민국에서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. 심지어 은행 예금 넣어뒀다고 탈락한 분도 계십니다. 이게 말이 돼? 그런데 이 모든 게 바뀝니다. 일하면서 벌 수 있는 돈이 이백만 원이나 올라가요. 기초연금 받을 수 있는 사람도 대폭 늘어납니다. 하지만 여기 함정이 있어요. 모르면 일 년에 백만 원 이상 손해봅니다. 큰 돈이 들어올 때 메모 안 하면 연금 중단될 수 있습니다. 심지어 신청 시기를 놓치면 몇 달치를 통째로 못 받아요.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어떻게 하면 한 푼도 안 깎이고 받을 수 있을까요? 전체 영상에서 일곱 가지 핵심 전략과 실제 사례를 모두 공개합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